그 헬스했잖아요.
아, 여자 화장실 들어간 적도 없고요, 저는. 여자가 뭐 마주친 적도 없고. 아니.
가만히 있으시면 기다리세요. 아니, 신고가 들었어요, 어제. 어제 17시에 헬스했죠.
아, 네.
네, 여자 화장실.
여자 화장실이요?
네, 관리실 1층에 여자 만난 적 있어요, 없어요?
없는데요?
본인이 확인됐어요. CCTV 영상에서.
네.
그러니까 영상에서 이제 확인됐는데 피해자가 신고를 했어요.
저를요?
아니, 본인은 다 들어봐요? 신고가 들어왔는데 신고 내용은 여자 화장실에 있는데 어떤 남자가 들어와가지고 자기 용변 보는 걸 엿보고 갔다. 그래서 자기가 도망쳐 나왔다. 이런 식으로였어요. CCTV 확인해보니까 의상 자기가 확인이 돼, 본인. 무슨 상황인지 알겠죠?
서 있거든요.
네.
네, 근데
그러니까 들어보세요. 본인 변명할 게 있을 거 아니에요. 어떤 상황, 그 상황에 대해서 저희는 이제 그 내용은 정식적으로 이제 경찰서 와서 진술 한번 들으려고 해요.
아, 네, 그죠.
의심되는 상황이
아니, 그러니까 저는 여자가 뭐 마주친 적도 없고 그냥 화장실에서 그냥 용변 보고 그냥 다시 저는 바로 헬스하러 갔는데 근데 갑자기 막 엿봤다고 그 신고가 들어오니까 저는 솔직히 이게 말이 되나 싶죠.
그래가지고
아, 여자 화장실 들어간 적도 없고요, 저는. CCTV 어떻게 나왔는지 혹시 얘기를 해주시면 어제 혹시 제가 무슨 옷을 입고 있었는지 그런 게 <laughs>
그럼 내가 연락처 줄 테니까 연락처 하나 남겨줘.
그냥 바로 이렇게 근데 가시는 거예요?
아니, 다시 하는 거야. 다시 너 조사 받을 거야.